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홍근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김재현 대표입니다.
오늘은 윤석열 대통령의 멋진 모습을 좀 우리가 여기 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예, 예, 예,
뭐 모든 매체에서 다 윤석열 대통령의 미국 국빈 방문을 다루고 있는데, 우리 또 TV 세종매일도 세종의 유일한 정론 방송으로 이 문제를 또 짚고 안 넘어갈 수가 없잖아요.
네, 예, 네, 네. 그러니까 진짜 끼를 보여준 윤 대통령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까?
네네네. 진짜 끼를 보여줬어요.
예, 상남자라고 표현하는데, 아, 우리도 남자인데, 예?
네. 어우, 상남자죠. <laughs> 네.
상남자라고 하면 남자 중에 남자.
예, 예. 남자 중에 남자, 멋있는 남자.
야, 남자와 남자 중에 남자니까 최고의 남자네요.
그렇죠. 예, 예.
부럽습니다.
아, 부럽습니다. 아, 그리고 김재원 대표도 <laughs> 언젠가는 저도 여러분 앞에 상남자의 모습을 보여줄 날이 오기를 확수고대합니다.
예, 대통령 꿈을 꾸고 있는 우리 김 전 대표도 <laughs> 예, 예. 아니, 어떻게 저렇게 거침없고 당당할까요?
일단 빚이 없잖아요.
아, 빚이 없다.
첫째, 정치권에서 대통령 후보까지 올라가려면 대부분의 정치를 대한민국의 정치 국회의사당이 있는 여의도 문법은 국회의원 보좌진으로부터 출발합니다.
예. 네. 네.
대체적으로.
네.
예. 그래서 보좌진 하다가 지역구를 물려주면 받든지, 아니면 이제 더 많은 보좌를 해서 하나를 받든지 해서 이제 초선이 되고 재선이 되고 삼선쯤 되어야 그 다음에 이제 대선 후보로서 명함을 내밀잖아요.
그렇죠. 네. 네. 네.
그러면 그 12년, 15년 어간에 얼마나 많은 빚이 있겠습니까?
아, 그렇죠.
우리가 말하기 좋아서 정치지 인간관계란 말이에요.
네.
인간관계라는 것은 내가 하나 얻으려면 10개를 줘야 되고, 또 10개를 가져오려면 내가 10개를 줘야 돼요.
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런 관계 속에서 알게 모르게 서로 빚을 지면 결국에는 내가 확신이 있고 소신이 있고 아이디어가 있어도 못 내밀어요.
네. 그렇죠.
근데 아시다시피 혜성같이 나타난 별이 된 사나이. <laughs>
그 10번 재수를 하고 11번째 고시가 됐잖아요.
10번 재수라고. 네네네.
예.
그것도 뭐 아시다시피 서울대 법대 출신이니까 1차는 다 합격을 했어요.
예. 네. 네.
2차가 중요하지 않습니까?
네.
근데 2차 때마다 사건이 생긴 거야.
친구 뒷바라지?
친구들이 <laughs> 뭐 결혼한다고 함지고 간다고, 또 친구 뭐 떨어진 놈 위로한다고, 술 먹다가 이런 식으로 이제 쉽게 말하면 여유가 있는 거죠.
<laughs> 근데 그때나 지금이나 밥 사주고 술 사주는 사람들이 최고입니다.
오늘 아침에도 이제 우연히 보니까 기자단에 떡볶이랑 김밥을 이제 제공하면서 그 청와대 옛날에 조국이랑 임종석이랑 문재인이랑 뭐 끄나풀들이 커피 탁 들고 뭐 그 이맘때쯤이었죠.
<laughs> 네. 예. 네. <laughs> 예, 예. 예, 예, 예.
계절적으로 뭐 와이셔츠 채로 막 한담하면서 모습을 보여주면서 쇼를 했잖아요.
네.
근데 우리는 그게 아니라 그냥 격이 없이 그 용산 그 저택에다가 그냥 불밭에다가 펼쳐놓고 그냥 떡볶이, <laughs> 김밥, 이런 걸 먹으면서 이제 미국 갔다 온 얘기를 틀어놓는데, 그러면서 또 굉장히 중요한 얘기를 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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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네.
내가 김치찌개를 한번 끓이겠다.
아, 본인이 직접,
<laughs> 예, 예, 이분도 이제 쉽게 말하면 혼밥을 한 시즌이 많았을 거 아니에요.
그랬을 때죠.
뭐 나이가 50에 결혼을 했으니까 나이 50에 40대는 또 우리 아름다운 김건희 여사랑 만나서 결혼을 하셨는데, 그러니까 혼자 있는 그 지방에 이제 계시면 뭐 그 검찰들이 전국 순회를 하지 않습니까?
예. 네. <laughs> 네. 네.
보통 2, 3년으로.
네.
그럼 혼자 살아야 돼요.
네.
그러면 거기서 밥을 해 먹어야 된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뭐 자연스럽게 혼밥과 요리가 이제 몸에 배어가지고 의외로 요리를 잘한대요.
네. 글쎄, 그때 방송 보니까 잘하더라고.
네, 잘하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요즘은 인기 있는 남자가 머리 좋은 내생남과 요리 잘하는 요생남이 가장 인기가 있어요.
예. 음. 음. 근데 요리를 하는 것도 재밌어요.
재밌어요.
해보면.
예.
우리 사이가 요리 잘합니다.
잘합니다. 예, 제가 얘기 들었어요.
<laughs> 예.
예.
그리고 지금 보면 윤사단이 좀 생긴 것 같아.
윤사단이 이제 사실 뭐 저도 뭐 대통령 운영 그 저기 인수위원회 자문위원으로 500명에 한 명이지만 <laughs> 뭐 우리 대표님도 마찬가지고 500명에 한 명이지만 우리가 불만이 많았던 게 뭐냐면 일기 내각이나 일기 비서진에 이 윤사단이 너무 많이 들어간 거야.
예. 김사단? 예, 예. 너무 많이 들어갔어요.
우리가 자리가 없어.
<laughs> 예.
<laughs> 그래서 많이 섭섭했는데 그때 이제 들리는 소문이 일기만 기다려달라.
예, 예. 네. 아, <laughs>
왜냐하면 일기 때에 처리해야 될 게 너무 많다. 왜?
네.
일단은 저 사람들이 적폐청산이라는 명목으로 너무나 많은 불법을, 그러니까 자기들의 불법을 제거한다는 명목으로 불법으로 조직을 만들고 불법으로 이렇게 했기 때문에 그것을 찾아내는 것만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이거는 검사 출신들이 잘하니까 이들에게 요직을 주자.
네. 네. 네.
우리가 동의했어요.
네.
솔직히 동의했고 또 잘하고 있다고 보고, 뭐 굵직굵직한 사건만 해도 지금 가장 표가 드러나는 게 뭐냐면 마약 사건이거든요.
예, 예, 예. 음. 그렇죠.
예, 뭐 이 마약이요 5배가 늘었는데 경찰청장 출신의 사람이 뭐라 그랬습니까?
예. 네. 그것 가지고.
5배 는 것 가지고 뭘 그리 호들갑이냐 이렇게 말하는 사이에 중학생 아이들이 마약에 취해가지고 길거리에서 방황하는 모습이 찍혔어요.
<laughs> 예. 정신머리가 잘못됐어요. 예. 음. 그렇습니다.
지금 고등학생들이 마약을 밀수를 해가지고 자기들끼리 조직을 만들어서 수능을 치는 날까지도 마약을 팔았는데 2억 3억씩 벌었대요.
예.
고등학교 3학년 애들이 그만큼 피자값보다 사진 이 마약 때문에 온 국민이 지금 골머리한데 이게 다 누가 허락했느냐.
예.
바로 문재인이가 있다는 거죠.
자, 그래서 문재인과 윤 대통령 비교를 안 할래 안 할 수가 없어요.
또 원전. 너무 너무 비교가 잘 되죠. 왜?
너무, 예.
일단 보세요. 우리는 지난 5년 동안에 문재인이 해외에 30개국을 순방했다는 걸 압니다.
예. 근데 뭐 불러서 간 거예요?
불러서 간 게 없어, 그냥. <laughs> 첫째, 미국, 그렇죠.
그럼 쇼를 위해서 간 거네? 예.
12년 만에 국빈 방문이라 그랬잖아요.
네.
12년 만에.
지금 간 게, 예, 예.
네. 그러면 그 12년 동안에는 문재인이가 포함되잖아요. 5년이.
네.
그럼 한 4번 갔어요.
국빈이 없네?
국빈을 안 가니까 카페트를 안 깔아주는.
아, 안 불렀는데 갔구나.
그러니까 카페트를 안 깔아준다고 그거를 또 우파 방송에서 까니까 자기들이 비행기 카페트를 싣고 가.
예. 예.
<laughs> 그래가 그렇죠.
근데 핑계는 많이 됐지, 나갈 때.
뭐 유엔 연설하러 간다.
예.
그 유엔 연설할 때 아시지만 그러니까 MBC, KBS는 대통령을 비추니까 그 앉아있는 사람들 안 비추니까 몰랐어.
네. 예.
근데 우파 방송이 비추니까 보니까 어제 그러니까 그 165개국이 앉아있는 그 자리에 앉아있는 사람 10명도 안 되면서 연설한 거야.
아, 예. 예, 예.
<laughs> 또 국회에 가서 연설했는데 반응이 틀려.
야. 예.
응?
쇼한다는 걸 아니까.
쇼한 거죠. 쇼한다는 걸 아니까.
예.
그리고 더더구나 가장 먼저 한 일이 뭐냐면 북한의 핵을 인정하자였거든.
그렇죠.
그렇죠?
예.
없을 것이다.
예.
요 상태에서 <clears throat> 인정하고 여기서 멈추자.
음.
이런 식으로 계속 국제사회를 속였단 말이에요.
북한에서 파견 나온 대통령 같아.
이미 그건 뭐 다 밝혀졌잖아요. 다 밝혀진 게 문재인은 아버지와 함께 위장해온 간첩이다.
예. 예. 예.
이거는 뭐 알려지는 사실이고 그 소년 간첩이라 그러는데 그래서 나이를 5년을 속인 거예요.
이미 뭐 알려졌죠. 예, 예, 예. 그러니까. 예.
그가 그렇게 들킬 수밖에 없었던 게 내 고향 원산이라 그랬거든요.
그렇지.
근데 그 사람 나이는 거제도에서 태어났는데 내 고향 원산이라는 말을 왜 하느냐고.
예. <laughs> 그러니까.
<laughs> 그리고 우리 아버지랑 같이 어느 날 또 실수한 거야.
네.
그 원산 사태 1, 2일 때, 그 뭐 1, 4, 5태 때 자기가 그 빅토리아를 타고 내려왔다는 거야.
네. 네. 네.
그 안 맞는 말이 여러 군데서 파는데 그걸 못 파헤치는 거야.
네. 음.
그래서 어찌됐건 지금 문재인은 해외에 나가서 혼밥한 게 20번이 넘어요.
예.
미국에서도 그렇고 중국에서 <laughs> 10끼를 넘게 12끼를 혼밥을 했어.
특히 중국에서. 아니, 한 뭐, 12끼. 예, 예, 예.
어? 그리고 우리나라의 기자들이 취재를 하는데 취재 다툼이라서 중국 공안에 얻어 터졌어요.
그런데 말 한마디 못하고. 예. 이게 문재인과 윤 대통령의 차이다.
대통령의 하나 때문에 국격이 달라 보이는.
아, 오늘 아침에 도화스핑에서 나온 얘기 있잖아요.
네. 네네.
국격이 틀려버려요.
아니, 그러니까 5년 동안
얼마 전에 이제 문재인이가 또 쇼를 했잖아요. 그게 뭐냐면 문재인의 시간이라는 다큐멘터리를 만들어서 영화관에서 지금도 롯데시네마를 통해서 몇 군데 하고 있어요.
예, 지금 다 만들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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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그 주제가 뭐냐? 5년 동안 이런 업적을 하루 만에 무너뜨렸다는 주제예요. 그 윤 대통령이 뭐냐면 이런 게 있어야 무너지지.
뭘 했길래?
<laughs> 그러니까 이런 게 없는데 무너질 게 뭐냐고.
아니, 그러니까 도대체 뭘 했느냐고. 예? 아니, 이기자 부대? 없앴죠?
없앴죠.
예.
그리고 전방에 있는 사단들 6개 없애버렸죠.
그냥 내려오란 얘기지.
예, 내려온다는 얘기죠. 철책선 없앴죠. 그리고 지뢰 묻어놨던 건 다 나무 쳐버렸죠.
네.
GP 뒤로 이동하고 폭파시켰죠.
네.
북한은 한 개도 폭파 안 했어. 그리고 연락사무소 개성에.
그 크게 잘 지어놓은 거를,
그리고 지금 작년이죠. 2022년 초까지만 해도 한국 전기가 개성공단에 간다는 말까지 있었어요. 예.
예, 그랬죠. 예. 그게 <laughs> 뭐 하는 짓입니까?
<laughs> 뭐 하는 짓이냐고.
<laughs> 그 돈 잘 벌고 국민들이 편하게 썼던 원전을 왜 파괴하는 겁니까? 예?
그래서 이제 결국 이제 관건은 과연 문재인을 구속시킬 건가 안 시킬 건가의 문제인데, 저는 문재인을 구속시키지 않으면 윤석열 대통령이 상남자 소리 듣다가 욕 듣습니다.
예. 예. 네.
욕 듣는다고 봐요.
상남자로서 싹 날려야 되겠네.
끝까지 해야지. 끝까지 가야지.
예, 예.
그러니까 좁혀서 좁혀서 이재명을 치고 송영길을 잡고 말 그대로 이제 차포잖아요.
네.
차포 떼고 뭐 해야 돼요?
왕.
왕을 잡아야 돼요.
<laughs>
<laughs> 그럴 날이 오기를 바랍니다.
아, 예. 뭔가 좀 기분이 좀 개운해졌습니다.
개워졌죠.
예.
예. 그래서 이 미국에서 예, long long ago time,
자, 이거 노래 한번 들어볼까요? 예. 예.
long long ago.
Long, long time ago,
Long, long time ago. 네. <laughs>
I can still remember how the music used to make me smile. I can look at my shins, I can make those people dance and maybe they'll be happy for a while. I said, maybe this year we take a ride in the world, and you start with a step. I couldn't take one more step. I don't remember if I tried when I read about the willow bright. Something touched me deep inside the day the music died.
이야, 저 영어 노래가 한 7분, 8분 가는 거라 그러더라고요.
네, 예. 1절만 했어요.
네.
자, 보시다시피 이게 1957년 곡이에요.
예.
근데 사실 우리 세대는 잘 몰라요.
네. 예. 모르죠.
예.
예. 거기 몰라도 나는 좀 알 수가 있잖아.
우리 세대는 이제 <laughs> 예, 저는 이제 뭐 캘리포니아 뭐 이런 노래, 뭐 아니면 Temple of King 이런 노래들이 이제 유행할 때였고, 그다음에 먼지 속으로 이런 노래들만 아는데, 이번 세대는 또 이게 또 유행이었던 것 같아요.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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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네. 예.
아무튼 이런 말 있잖아요.
네. 예.
상대를 기분 좋게 해주라. 그러니까 미국에 갔을 때는 미국 노래 하나 불러줘야 되는 거예요.
<laughs> 아니, 근데 영어를 언제 저렇게 했을까?
<laughs> 네. 아, 이제 기본 영어는 아버지 때문에 했대요.
예? 네. 네.
또 옛날에 그분이 영락고등학교 부설 유치원을 나왔잖아요.
네.
초등학교를 나왔잖아요.
네, 네.
선교사들이 가르쳤어요.
음.
그래서 어떤 누구보다도 어떤 그 선교사들이나 영어에 대한 그 친밀도가 높을 거라고 저는 이제 봅니다.
예. 네. 자, 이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아, 오늘 참으로 괜찮은 윤석열 대통령, 참으로 믿을 만한 <laughs> 윤석열 대통령.
괜찮은 날. 예. 예, 예.
우리가 인정할 건 인정해야 되겠습니다.
진짜, 진짜 끼를 부릴 때는 부려야 돼요.
네.
예. 그러니까 쇼가 아니라.
자, 그러면 이제 아까 나온 얘기 중에 그 영어로 왜 의회에서 막 얘기할 때 대한민국은 미국 선교사, 특히 이제 기독교 문화가 대한민국을 이 정도로 잘 살겠다는 그 표현이 들어갔거든요.
예, 예, 뭐, 예. 연설을 했잖아요. 네.
그러니까 미국 사람들이 야, 저 대통령 제대로 제대로 인정하는구나.
예.
어떻게 봅니까?
자, 그것도 역시 이제 립 서비스인데, 예, 정치는 개인의 개인의 정치, 국가의 국가의 정치, 세계 정치 똑같아요.
네. 네.
상대를 태워줘야 돼요.
네.
그러니까 그런 서비스를, 립 서비스를 잘해야 되는 게 말 그대로 총성 없는 전쟁이 외교 아닙니까?
네.
이 외교를 통해서 서희가 담판을 지어서 거란을 쫓아낸 것처럼 미국의 마음을 싹 뺏어오면 <laughs> 그래서 어째 뭐 시작에 불과하고 또 내년에 한 번 더 방문했을 때는 이제 또 대통령, 미국이 내년에 대통령 선거입니다.
<laughs> 예. 예. 강철 동맹. <laughs> 예. 예. 네.
그래서 또 대통령이 내년에 바뀔 수 있잖아요.
네.
그럼 또 한 번 더 가야 돼요.
네. 네.
이번에 가게 되면 이제 저는 이제 공화당이 될 거라고 봅니다.
예. 아, 예.
민주당의 대통령이 이렇게 잘했다면 공화당 쪽의 대통령이 되었을 때는 더 이게 맞다, 우리하고.
음. 음. 아, 알겠습니다.
예, 그렇게 된다면 정말 대통령 임기 중에 좋은 일이 있을 거라고 확신합니다.
네. 자, 이제 1년 했는데 향후 4년 기대가 됩니다.
네. <laughs> 큰일 했다고 봅니다.
예. 정말 잘해주기를 기대하면서 예, 우리 김재원 대표 함께했습니다.
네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